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fête.
안녕하세요. 티비 이웃 다정다감입니다. 요즘 해가 지면서 하루하루를 바쁘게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 구슬땀을 흘리면서 건강한 우리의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농민들인데요. 우리의 밥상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농부의 마음. 오늘 백지원 리포터가 제대로 배우고 왔다고 하는데요. 백지원 리포터, 농촌의 하루를 직접 체험해보시고 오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제가 충남 부여에서요, 제 인생의 첫 모내기 체험을 하고 왔습니다. 이 뜨거운 태양볕 아래에서 농부님들의 노고를 그대로 체험해보고 왔는데요. 더군다나 이번 모내기 체험에는 아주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지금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아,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지원 씨답지 않게 오늘은 기운이 없어 보여요.
지원 씨 오늘 무슨 일 있으세요?
저 오늘 일하러 가야 돼요.
무슨 일이요?
아, 글쎄 모내기요, 모내기. 어? 오늘 날씨가 어? 삼십 도가 넘는데 내가 집에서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공주처럼 자랐는데 모내기가 웬일이람.
그래도 오늘 점심 맛있는 거 준대요.
맛있는 거요? 맛있는 거 하면 또 내가 빠질 수가 없지. 저는 오늘 모내기의 여왕이 되겠어요. 기다려라! 이야! 맛있는 거 내 거!
모내기의 여왕이 되기 위해 바람처럼 달려온 곳은 충남 부여군 장안면. 오늘 함께할 분들이 보이네요.
오늘 모내기 하러 오신 거 맞죠?
네, 모내기 맞는데 농사펀드 하러 왔어요.
농사 펀드요?
음, 네, 농사펀드에서 모내기를 하러 왔어요.
농사 펀드? 그게 뭐예요?
농사펀드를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농사펀드는 크라우드, 즉 여러 사람이, 다수의 사람이 자금을 투자해서 농민에게 영농자금을 마련해 주는 방식의 투자 방식입니다. 농민은 그 자금으로 농사를 가장 안전한 먹거리로 지어서 도시 소비자에게 농산물로 다시 환원해 주는 그런 아주 좋은 방식입니다.
어, 평범한 모내기 체험이 아니네요.
안전먹거리 생산을 위해서 열심히 남보다 몇 배 더 힘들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투자자신 거네요?
네, 투자자이고 소비자인 거죠. 네. 농촌 생활이 좀 그리워서 오늘 이렇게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됐어요.
일상에서 쌀이나 밥은 이렇게 접하게 되는데 쉽게 접하는데 어, 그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저한테 오는지 직접 경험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 선생님은 어떻게 참여하시게 된 거예요?
아, 저는 참가자는 아니고요. 농사펀드에서 농촌 기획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농부님 중에 조관희 농부님이라는 분이 하시는 농장이에요. 그래서 농부님은 이제 자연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계신데 저희 일 호 농부세요. 첫 번째 농사펀드랑 같이 이제 펀드를 시도하신 농부님인데 첫 번째 펀드에서는 오십 퍼센트밖에 달성이 그때는 안 됐었는데 이제 두 번째 백 퍼센트가 되고 또 세 번째는 이백 퍼센트가 되고 해서 지금은 되게 인기가 많으세요, 저희 사이트에서.
우와, 이백 퍼센트나?
네.
진짜 완전 인기 최고시다. <laughs> 일 호 농부답게 올해도 벌써 여러 펀드를 열었는데요. 대표 작물인 쌀을 비롯해 단호박, 수박, 시래기 등 다양한 작물이 함께하죠. 이번 펀드도 성공적이네요. 자, 그럼 오늘 모내기 체험의 의미도 완벽하게 이해했겠다. 본격적으로 일하러 갈 차례입니다. 밀짚 모자에 장화까지 논에 들어갈 준비 완료!
저기가 오늘 모내기를 할 논인가 보네요.
자, 모 심으러 오셨죠? 네. 여기가 모 심을 곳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할 수 있지요? 예, 여러분 함께 해봅시다.
모 심는 방법을 배워볼까요?
이렇게 세 개에서 네 개까지만 빼가지고 여기는 흙이 안 되게 이렇게 이렇게 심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들었으니 직접 심어볼 차례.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발이 푹푹 빠지는 게 마치 늪 같더라고요. 아니, 지금 태어나서 처음 논에 들어와 보셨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힘든 것 같네요. <laughs>
어떻게 기대하셨던 거랑 비슷해요?
네. 아, 전혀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발 빼기 힘들어가지고 농부님들이 진짜 고생하시는구나 알게 됐어요.
제대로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농민들의 수고로움을 이해하기 시작하신 거네요.
하지만 아직 완벽하게 이해하기엔 한참 이르죠. 열심히 모를 심고 있는 이 논에도 특별한 정성이 들어갔단 사실.
리포터 아가씨 일로 와봐요. 내가 일꾼 하나 소개시켜줄게.
어? 아니, 일꾼이요?
예.
어, 젊고 잘생긴 일꾼인가 봐요.
아, 이씨, 리포터 아가씨보다 더 이쁘지?
어, <laughs> 어?
하하.
이게 뭐야?
이게 지금 가재 잡았네, 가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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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가재.
아니, 이 가재가 일꾼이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가재가 돌아다니니까 풀도 매주고 다 하지요, 이게. 풀 매주는 일꾼.
아,
이 가재가 일급수에서만 살기 때문에 우리 논이 그만큼 깨끗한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농약을 주거나 뭐 다른 화학비료를 주면 가재가 사냐고 안 살지.
그렇죠. 와, 저 짝꿍 만났어요.
아유, 잘생겼네.
<laughs> 어?
가재 잘생겼다. 짝꿍.
잘생기고 예쁘고 잘 어울리죠?
아, 아이, 너무 좋아요.
아.
잘 어울려.
아주 잘생긴 가재가 자유롭게 수영할 정도의 논. 노력과 정성이 배가 되는 친환경 농법 덕인데요. 가재뿐만 아니라 우렁에 논장어까지 살고 있대요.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한 농민들의 정성이 정말 느껴지네요.
네, 그래서 저도 제대로 도움되고 싶어 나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
아까도 내가 얘기했잖아요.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잡아서 돌을 심으라고.
네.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예.
둘, 넷, 여섯.
아, 마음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에서
어, 그래도 열심히 하시는데요.
여섯,
하나, 둘, 셋.
에서 삼 센티미터. 다 했습니다.
잘 심어. 아니, 왜 이거 빼놓고 심는 거야?
아니, 여기 있었구나.
한 폭이면 쌀이 얼만데 쌀이 한 주먹도 더 나와.
어? 이거 한 포기에 쌀이 한 주먹이에요?
쌀 한 주먹도 더 나오지.
우와, 잘해야겠다.
참나.
스파르타식 모심기의 대가 조관희 농부님. 깨알 지식까지 곁들이며 모내기의 정석을 제대로 알려주셨습니다. 다 심어버리겠다!
자, 열심히 일했으니까 참 먹으러 갑시다. 새참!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새참 시간!
여러분들이 아까 그 가재 보셨죠? 가재가 함께 농사진 쌀로 지금 비빔밥을 지금 맛있게 비비고 있어요.
조관희 농부님의 자부심 넘치는 쌀, 거기다가 감칠맛을 더하는 시래기와 들기름도 물론 직접 재배한 거죠.
이야, 맛이 없을 수가 없겠네요. 더군다나 일한 뒤에 먹는 새참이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
음, 맛있게 드신다. 그렇게 배고프셨어요? <laughs>
아, 네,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정말 모내기를 하고 나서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농부분들께서 정말 한 땀 한 땀 정말 이렇게 땀을 흘려서 수확하신 그 쌀의 의미를 알 수 있는 것 같고 너무나 어, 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갑자기 웬 기타 연주가 시작이 된 거예요?
네, 바로 조관희 농부님의 특별 이벤트입니다. 지인을 초청해서 식후 막간을 이용한 연주회를 연 건데요. 아름다운 농촌 풍경과 어우러진 낭만적인 연주회. 답답했던 마음과 묵혔던 스트레스까지 훌훌 날려버립니다.
연주회의 여운을 뒤로 한 채 다시 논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농사펀드 마일리지를 걸고 달리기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저쪽 논 처음 시작해서부터 여기까지 들어와서 저기 논두렁까지 올라오신 분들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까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준비 시작!
바로 일을 하기엔 아쉽죠. 논을 가로지르는 달리기 한판.
야, 순식간에 벌써 승부가 결정이 났어요.
아니, 정말 다들 너무 빠르시더라고요.
아니, 그런데 지원 씨, 지원 씨는 어디 있어요?
꼴찌는 안 했어요, 그래도.
<laughs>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래도 멋있습니다.
네, 그저 논 위를 달리기만 한 것뿐인데도 정말 즐거웠습니다. 최고, 최고! 자, 놀 만큼 놀았으니 다시 모내기 시작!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해야죠.
그래도 제법 다들 능숙해지신 것 같아요.
네, 서툴고 어색했던 모내기를 통해 배운 농부의 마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진짜 농부가 됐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몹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생각보다 더 많이 힘들어서 아 이게 왜 농사가 힘든 거고 보람이 있다는 건지 알게 되었고,
내가 먹는 먹거리를 안심하고 농부님이 농사 짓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장소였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진짜 쌀 한 톨 남기지 않고 밥을 먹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농부가 흘리는 구슬땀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과 함께한 시간. 농부는 꿈을 이루고 소비자는 건강을 얻는다. 농사펀드, 농부와 소비자의 신뢰로 만들어낸 새로운 농사문화입니다.
농부도
소비자도 행복합니다.
네, 농사펀드 일 호 그 모내기 체험 잘 봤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 농산물 하면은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그 소중함에 대해서 우리가 좀 쉽게 잊을 때가 많잖아요. 이번에 체험해 보시면서 이 농부들의 수고로움을 제대로 배우고 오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뭐 사실 밥을 먹으면은 아, 맛있다 하고 먹을 뿐이지 이 쌀을 만드는 데 들어간 노력 같은 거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제 손으로 직접 모래 심어보고 와서요.
네. 네.
앞으로는 쌀 한 톨도 남기지 않을 거예요.
아, 예, 확실히 공부를 하고 오셨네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조관희 씨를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농사펀드 일 호이신 조관희 씨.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요즘 농사철이어서 한참 바쁘시잖아요.
반갑습니다. 네, 바쁩니다.
예, 얼굴도 많이 그을리셨어요.
원래 검습니다.
<laughs> 그러신가요?
<laughs>
아주 그을린 얼굴이 건강해 보이시는데 사실 농사펀드라는 말이 좀 생소하기도 하거든요. 처음 어떻게 이 농사펀드라는 것으로 농사를 지을 생각을 하게 되셨어요?
그러시죠. 음, 아, 원래 크라우드 펀딩이 미국 쪽에서 좀 시작을 좀 했어요.
네.
네.
그 농사에 크라우드 펀딩을 좀 접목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생각 때문에
네.
사실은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예약 판매인 것이죠.
아. 네.
어, 다수 소비자들로부터 예약을 받아서 판매를 하는데 사실 그, 그때 당시에는 펀딩법이 우리나라에 법조, 법이 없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직접 할 수가 없어서 펀드 회사를 설립을 해야 되는데 농민이 설립할 돈은 없고, 그래서 농사펀드라는 어, 이제 다른 회사,
어렵죠.
네.
농사펀드가 아니고 그때는 이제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펀딩 회사가 있었는데 그 회사를 통해서 모집을 해서 법에 저촉되지 않도록
네.
네.
그렇게 해서 펀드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법이 없었다면은 처음에 시작하셨을 때도 아무런 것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고민이 좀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시작하시는 것도 과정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을 것 같고요.
그랬, 그랬죠.
고생을 좀 많이 하셨죠?
예, 고생도 많이 했고 또 노력도 좀 많이 했고 자료도 좀 많이 찾아보고 어, 했습니다.
네. 네.
사실은 지금 농사펀드의 박종범 대표가 어, 대단한 친구예요. 어, 아주 사람이 건실하고 아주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믿고 같이 함께 한 거예요.
네.
기획을 그 친구한테 맡기고, 아, 농부가 전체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쵸. 네.
기획을 그쪽에 맡겨놓고 저는 안전한 농사를 짓는 쪽으로 그래서 젊은 친구들의 일자리 창출까지 함께 해야
음.
네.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펀딩을 하게 된 겁니다.
음.
네.
근데 사실 초반에는 목표 금액의 오십 퍼센트조차 미달을 하고 뭐 사실 아는 분들이 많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목표 금액의 이백 퍼센트까지 달성하시는 네, 인기 최고의 농부신데 어떻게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떤 노력들을 하셨는지 그 과정이 궁금하거든요.
그렇군요. 네.
음, 제가 이제 에스엔에스를 좀 하는 편입니다. 사실은 홈페이지는 홈페이지를 만들 돈이 필요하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매일 농사 짓는 소식을 매일 올려줬어요.
음. 네.
어, 그분들에게 올려놓으면 그분들이 제가 논에서 김을 매면 김 매는 모습을 그대로 올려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굉장히 그 신뢰도가 높아졌죠.
음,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활동하시는 걸 소비자들이 이제 직접 보시고 그 성실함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적극적으로 펀드에 투자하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소비자들이 많이 믿음을 주시고 또 한 번 펀드 하신 분들이 계속 이어서 하신다면서요.
거의 지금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오.
어, 다시 투자하시는 분들이 첫 해에는 오십 퍼센트였는데 음. 그때 어차피 아, 주는 것이 사업이다.
네.
돌려주는 것이 소비자한테 돌려주는 것이 사업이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드린 거예요.
네. 네. 네.
음.
첫 해.
최고 수익이 날 때는 얼마까지 그럼 돌려드리셨어요?
최고 육백 퍼센트까지 제가 타겟에 육백
이야. 네.
와.
퍼센트까지 제가 모집을 했었고요.
오. 그런데 사실 이 지금 친환경 농법을 고수하고 계신 거잖아요. 근데 제가 현장에 가서 직접 눈으로 보니까 아유, 친환경 농법이라는 게 손이 너무 많이 가요.
그렇죠.
힘드신데 이 친환경 농법을 고수하시는 조관희 농부님의 농사 철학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사실은 농부는 소비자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공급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이 농민의 기본 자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철학이 우선이다. 안전한 먹거리를 돌려줄 때 대한민국의 의료비 지출이 아마 반 정도는 줄어들 것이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것이 애국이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네. 아. 예, 건강한 먹거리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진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농부로서 우리 시청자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농촌의 가치가 무궁무진합니다. 사 차 혁명 시대에 가장 두드러지게 발전될 분야 또한, 분야 또한 농업 분야입니다.
네. 네.
농사에 관해서 그리고 농촌에 관해서 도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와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서천의 대표 특산물인 모시를 아름답게 물들이는 염색 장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도 즐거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정다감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fête.